평안하시죠? 네. 오늘은 다른 사람은 나와 같지 않고 그 사람은 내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충분히 이해하기는 어렵겠다는 것에 대해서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로마서 14장 말씀을 나누고 싶어서 계속 이걸 어떻게 나눌까 이렇게 고민하던 중에 <laughs> 많이 묵상을 했어요. 그런데 마땅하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오늘 심리학 쪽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심리학에서 말한 것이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는구나. 이게 연결이 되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을 좀 나눠볼까 해요. 그러시면 저나 여러분들의 삶에 또 특히 부부간에 많은 도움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이미 도움을 좀 받고 있지만 여러분도 이 심리학이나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좀 도움을 받으셔서 더 평안하고 좀 더 쉬운 삶을 사시기를 바래요. 로마서 14장 1절 2절에 보면은 믿음이 약한 사람을 받아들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내가 믿음이 약하던 다른 사람이 믿음이 약하던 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말씀이죠. 믿음이 약한 사람이나 믿음이 강한 사람이나 왜 저럴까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그리고 3절에 보면은 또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먹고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먹지 않아요. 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주님께서는 남이야. <laughs> 뭐를 먹든 마시든 안 먹든 안 마시든 그건 네가 상관할 바가 아니다. <laughs> 이렇게 말씀하세요. 그래서 4절에는 남의 종이, 그 시절에는 이제 종이 많았죠. 뭐 반이 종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예, 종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때 그 종은 짐승과 똑같은 레벨이죠. 예, 전혀 사람이 아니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짐승 같은 종이라 할지라도 그 종이 서 있든지 넘어져 있든지 앉아 있든지 누워 있든지 그건 네가 상관할 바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. 예, 네가 왜 앉았냐 섰냐 넘어졌냐 자빠졌냐 네가 그렇게 할 너의 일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. 예, 그리고 5절에는 또 어떤 사람은 아, 이 날이 좋아. 어떤 사람은 저 날이 좋아. <laughs> 어떤 사람은 야, 아니야. 이 날도 저 날도 아니고 모든 날이 다 좋아. 이렇게 각자 자기가 믿는 바가 다른 것에 대해서도 네가 상관할 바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. 예, 그리고 종도 그렇고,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이 날을 또 더 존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그러기도 한다 그래요. 예, 그리고 또 내가 뭐를 먹든 앉아있던 무엇을 하든 간에 내가 주를 위해서 내 목숨을 살리시기 위해서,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너무 감사해서 너무너무 고맙고 좋아서 그분을 위해서 산다면, 예, 앉아있거나 누워있거나 오늘이 좋다고 하거나 내일이 좋다고 하거나, 예, 뭐 다 좋다고 하거나 다 안 좋다고 하거나 채소만 먹든지 고기만 먹든지 뭐 어떠하든지 간에 다 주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그런 것을 보고 우리가 비판을 하거나 심판을 하거나 판단을 하는 거죠. 판단을 하거나 아니면 논쟁거리로 삼지 말라는 거죠, 성경에서는. 근데 이거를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건 왜 그러냐. 남은 다 내가 아니다 이거죠. 예, 다 내가 아닌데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의 마음을 다 알겠어요? 예, 무슨 생각으로 사는지, 어떤 마음으로 사는지, 어떤 신앙으로 사는지, 예, 내가 어떻게 다 알겠어요? 모르죠. 그거는 하나님만 아시니까 예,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내가 관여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<laughs> 나는 내 일만 하면 되죠. 하나님께서 하셔야 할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할 일만 잘하면 되겠죠. 네, 이게 참 너무 공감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예, 다른 사람이 뭐 믿음이 내가 볼 때 믿음이 좋든 약하던 사실 이것도 내 관점이죠. 하나님 보시기에 <laughs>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시는 것과 내가 보는 것과 같지는 않을 때도 많겠죠. 그러기에 그냥 다른 사람이 아 저렇구나 이렇구나, 그리고 내 남편도 마찬가지죠. 내 자녀도 마찬가지고 아 저렇구나 이렇구나 그냥 이렇게 나와 다름을 받아들인다면 나의 삶이 좀 편안해지고 안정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바울도 예, <laughs> 뭐 하나님이 나중에 회계보고 하신다 그러잖아요. 하나님이 나중에 다 계산하신다고 <laughs> 하는데 뭐 하나님이 뭐 계산하실까 봐 우리가 안 하고 하고, 예, 그러는 것도 뭐 꼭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우리가 기꺼이 감사해서 하는 일들은 예, 하나님께서 계산을 할 때 남아있겠죠. 예, 만약에 내가 싫은데 억지로 하거나 <clears throat> 기분이 나쁜데 감추고 예, 위선적인 행위로 뭐 잘하는 척 한다거나 이러면은 계산하실 때 손실이 생기겠죠. 예, 그래서 하나님은 예, 자원해서 하고 기꺼이 하는 그런 예배나 헌금을 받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나 심리학에서 하는 말이 그냥 하나님도 마찬가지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, 그거죠. 그 말을 아, 심리학에서도 이렇게 하는구나 싶었어요. 예, 여러분과 제가 좀 더 편안한 삶을 위해서 예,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좀 편안한 삶을 살기를 저는 많이 바라신다고 봐요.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이 왜 저럴까? 이 사람은 왜 서 있지? 저 사람은 왜 앉아 있지? 이 사람은 왜 이걸 먹지? 저 사람은 왜 저걸 안 먹지? 이렇게 생각하면 우선 <laughs> 제가 그렇게 해보니까 제 마음이 불편해요. <laughs> 내가 몹시 불편하고 힘이 들더라고요. 근데 그런 것을 이제 안 하니까 제가 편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도 주님의 은혜로 평안함을 더 누리시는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바래요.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평안을 더 많이 누리며 살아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